여러분, 제 포트폴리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발전기, 발전기 네 개 이상 돌렸고요. 마지막 발전기도 제가 돌렸습니다. 고로 절 살리러 와주면 제가 다음 판에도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. 저를 뽑아주신다면 제가 다음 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얘들아, 나가지 마! 야, 자리다!
<laughs>
야, 김매용, 너 왜 나가?
아, 어?
김매용! <laughs> 나, 너 나가는 거 다 봤어.
어?
김,
아, 살인마가 앞에 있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김매용! 너 저주한다.
아니, 앞에, 앞에.
<laughs>
저, 저거 봐, 저거 봐. 저 때리는 거 저거 봐.
나 왜 안 뽑아줘? 윤진아, 윤진아, 나 너 믿어. 우리 힐러 윤진이. 우리 함께.
야, 윤지 간다, 윤지야, 간다.
그래, 그래, 윤진아, 우리 함께 했잖아. 그래, 윤진아! 나, 유.
망했네.
<laughs>
왜 또 그렇게 됐어.
윤진아! 윤진아!
아이고. 어! 오른쪽에 개구.
개구?
<laughs> 출건 줘! 출건 줘!
이거, 이거 사람들 내가 열심히 어, 발전기 돌려주면 뭐해? 사람 뽑아주면 뭐해? 아무도 나 뽑아주지도 않아요.
아니, 살인마도 배불러야 된다면서요.
<laughs> 익명님 누구야? 누가, 누가 나 비웃어?
<laughs>
누구야?